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저희가 어느 장소를 하나 갖고 왔는데, 네네. 사진만 보고 좀 봐주세요. 네, 사진은 이겁니다. 옆으로 돌리면 조금 더 있어요. 네, 명소가 됐네. 네, <laughs> 덩그러니 있다가 <웃음> 네, <웃음> 외로이 계시다가 사람들을 끌어들이셨구나. 여기 있던 어, 이런 나무들은요. 선악나무라고 해서, 오래된, 몇백년 된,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 우리가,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악나무. 이런, 이제 저희도, 이런, 저도 이런 선악나무 기도를 많이 다니거든요. 곳곳마다, 마을 곳곳마다 있어요. 어. 왜 우리 시골 가면, 왜 정자나무 있죠? 네. 마을 버스 쓰는 곳에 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잘 찾아보세요. 시골 같은 데 가면, 버스 다니는 길목에 항상 그런 이제 정자나무가 있고, 정자가 있고, 그 옆에 항상 큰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 나무들이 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나무들이 그 마을 입구에 있어. 음. 입구에 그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좀 칭하면서 그렇게 믿고 그 마을 사람들이 좀 위하고 보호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 나무 또한 그래요. 근데 이 나무는 그 나, 마을을 지키는 게 아니라, 마을 뿐만 아니라, 그 마을에 왜, 우리가 동네도, 왜 시, 군, 뭐, 리, 읍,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마을 뿐, 그 마을, 작은 마을이 아니라, 그 좀, 좀 크기, 위치의 크기를 보자면, 한, 한, 뭐라 그러지? 읍? 읍이면 음. 너무 큰가? 읍이면 너무 크고 만약에 한한 음. 한 리면 한 부락? 음. 응. 한 부락을 좀좀 좀 보호를 해주시는 나무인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좀 이런 무당의 길을 가다 보니까 이런 선악나무도 약간 우리가 서열이 있단 말이에요. 오. 서열이 있어서 이게 천신에서 하늘에서 이게 다이렉트로 뭔가 이제 음, 하명을 받아서 어떤 이제 도그 그러니까 사람들의 소원을 좀 해결해주고 안 좋은 것들을 좀 걷어주고 이런 능력이 있는 원력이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근데 그 나무는 약간의 이제 다이렉트로 조금 그니까 우리가 지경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요 쉽게 말하면 지경점이 있고 분점이 있고 본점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1호점, 2호점, 3호점있듯이 약간의 약간 그그 그 나무는 우리 하늘에서 부, 거의 약간 지경으로 해서 사람들이 가면 소원을 비는 곳 오. 소원이 이뤄지는 곳이라고 많이들 믿고 찾아가서 그냥 인사만 해도 좋은 기운을 얻어가는 곳이라고 좀 보여져요 오. 그리고 가면 굉장히 포근하게 감싸줘 음. 거기 분명 주 주력은 할아버지거든요 원래 음. 우리가 터신에서는 크게, 큰 분류를 나누면 남신, 여신이 있어. 그쵸. 근데 거기 그 나무는 남시, 남자, 남자 할아버지가 원력이 더 주된 신이고요. 음. 그 할아버지가 굉장히 이런 포용력이 굉장히 크신 분이에요. 음. 크신 분이라서, 그니까 허무 맹랑한 소원은 들어주지 않지만, 그래도 인간 대 인간으로 작디 작은 소원, 그런 소원들은 하나쯤은 들어주는 곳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냥 거기 터만 밟아도 뭔가 기분 좋아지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길 만한 곳. 굉장히 좋습니다, 자리. 음, 근데 그 자리에 좋다고 해서 사람들이 자꾸 이제 가잖아요. 좋은 기운 받으러 거기까지는 좋아. 근데 그 주변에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자리가 좋으면 막 그, 그간에 막 상점들이 생기고 상권이 생긴단 말이야. 음. 그러면 안 돼. 보호를 해줘야 돼요. 음. 절대적으로. 응? 음? 그것만 좀 명심해줬으면 좋겠다. 너무 이제 막 유명해지고 그러다 보면 그 주변에 또 사람들이 먹고 살자고. <laughs> 상권이 막 생겨버리면 그거에 대한 그런 효능, 효능과 효염은 없어져요. 오. 음 거기 어디 있어요, 근데. 네. 이 나무를 그럼 어디 있는지 말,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이 나무가 경남 창, 창원 창원. 네, 그쪽에 있대요. 와. 네, 근데 이 나무가 유명해진 이유가 드라마 우영우에서 나온 음. 나무래요. 음. 그래서 거기서 나오니까 이제 천연 기념물로 또 나라에서 지정을 해주죠짜 아, 네. 아, 아, 네네네. 네, 네, 네. 네, 그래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드라마에도 나오고 기념물로도 지정됐으니까 음. 막와 가지고 구경을 음. 하는데 근데 이 나무가 이제 막 사람들 왔다 갔다 하니까 아프기 시작해가지고, 잎이 막 마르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병들면은 또 나쁜 기운을 가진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음, 지금 병들었어요? 아프대요? 네, 아프대요. 음, 음, 너무 허무 맹랑한 소원들을 던져놓고 왔나보다. <laughs> <laughs> 아, 아이고야. 근데, 네. 뭔가 그 천연기념물로 근데 이거 나오고 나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거야? 네 그냥 냅둬야 되는데 왜냐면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TV 나오고 방영이 되고 유명해지니까 보호를 하자는 의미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해놨단 말이야 그럼 그게 더 퀄리티가 더 올라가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관심을 쏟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기운을 좀 막, 막아, 막고자 그 나무가 좀 계속 아픈 걸로 좀 보이긴 하는데 음, 음. 사실 이, 이 나무가 500년을 살았대요 음. 그래가지고 엄청 커다래가지고 어. 그래서 보통 아까 500년 넓 수령이 그쵸. 넓은 영토를 이제 지켜주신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게 이제 사람들 오고 가고 해가지고 아프면은 그 기운이 좀 크게 안 좋아질까? 음? 그러니까 어. 넓은 영토를 수하고 있는데 음. 이수하는 영역이 더 넓으니까 음. 넓게 이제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 싶어가지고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면 그냥 그거를 그대로만 지켜보고 바라봐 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또 욕심들이 있잖아요 가면 소원 이뤄진다 뭐다 하니까 뭐라도 왜 우리가 왜왜 왜 우물가 가면 왜 동전 던져 놓듯이 동전 던지면 뭐 소원 이루어 주나 <laughs> 물만 해 해치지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인 거죠. 만약에 가시더라도 그냥 멀리서만 눈으로만 보시고 그냥 기운만 얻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나무가 음. 무 있으면은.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뭐 이런 뭐 보호를 해준다고. 네네. 그러니까 이 나무 때문에 드라마에도 영향이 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나는 있었을 거라고 봐요. 음, 이런 뭐 지역이나 뭐 이런 나무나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좀더 그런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건가요? 혹시. 어, 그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나무는 수령도 오래됐고 그 털을 지키는 수호신이란 말이에요. 음. 수호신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제, 뭐, 제작하는 그 드라마, 사대가 좀 맞았, 맞았겠지. 음. 그리고 그 나무가 일반 그런 우리가 흔히 볼수 있는 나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느티나무라든지, 음. 뭐, 이런 큰 나무들 있잖아. 은행나무라든지 그런 거 아니, 아니지 않아요? 그거? 나무? 팽, 그런 거. 팽나무. 흔, 흔한 나무가 맞아, 아니에요. 맞아, 맞아. 저도 처음 들어. 저도 어, 처음 들어봤죠. 그러니까 굉장히 또 그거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노력한 건 아닌데 음, 우연히 찾다가 이게 팽나무, 팽나무, 팽나무라는 응. 나무가 또또 또 오래된 오래된 나무를 찾았단 말이죠. 보통은 느티나무, 은행나무가 그렇게 오래된 나무들이 많아요. 어. 우리가 선안 같은데 가도 그런 나무들이 많고. 근데 저거는 약간 특이 케이스긴 하지. 음. 그러니까 드라마에서도 좀잘 되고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고는 봐요. 음. 사람들이 아무튼 그걸 좀잘 보존을 해줘야 돼. 어, 보존해 줘야 돼. 가서 그냥 멀리서만 지켜봐도 그 기운 다 얻어요. 이게 되게. 사람들의 욕심이지 심심리라 욕심. 그래나 막 거기까지 갔으니까 한번 만져보고 도 뭐, 어. 사진도 찍고 이렇게 거기 땅도 계속 밟고 하다 보면 사실 이 나무라는 것도 식물인데 스트레스 받을 거고 그렇죠. 뭐안 좋아질 건데 계속, 계속 지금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단 말이야. 맞아. 앞으로도 그러면 계속 이렇게 되면 그 나무는 안 좋은 기운을 가지고 갈수 있을까요? 원래? 안 좋은 기운을 가지고 간다기보다는 좋은 기운을 안 내뿜지 음. 음. 안 좋은 기운을 준다기보다는 음. 음. 이제 그만 음. <laughs> 음. 사람들이 이제 멀리 지켜만 봤을 때 어, 멀리만 지켜만 봐도 그 기운 얻어갈 수 있으니까 가서 막 만지거나 뭐 한다고 막 유난 안 떨었으면 좋겠어 <laughs> 유난 떨지 마세요 <laughs> 그렇다 복받는 거 아니야. 음, 그럼 맞아요. 그잖아요참잘 보존했으면 좋겠네요 음, 이런무는 그러니까 너무 귀한 나무죠. 이게 아무튼 외부 사람들이 음. 많이 방문을 하다 보니까 사실 피해보는 건 마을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마을 사람들은 원래 잘 지켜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음. 뭐뭐때 되면 위하고 대우도 했을 거고 음. 음. 그, 그걸로 인해서 또 마을도 좀 잔잔하게 사건 사고 큰 사건 사고 없이 잘 지냈을 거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또 음. 거기에서 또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도 그냥 무난하게 평범하게 잘 살아갔을 거라고 보여지고 잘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